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목요일 말씀과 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처녀와 과부에게 주는 권면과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 절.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홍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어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은 처녀의 결혼을 그 결과로 있을 육신적인 고난 때문에 염려했습니다. 결혼은 하나님을 향한 단일한 마음을 하나님과 배우자에게로 나뉘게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의 결혼이 혹 거룩한 신앙생활을 하는데 가로막을까 염려했습니다. 처녀가 결혼함으로 세상 일을 염려하여 남편을 어떻게 기쁘게 할까 하는 육신적인 고난 때문에 염려했습니다. 결혼은 하나님을 향한 단일한 마음을 하나님과 배우자에게로 나뉘게 합니다. 성경에서 결혼의 여부는 당사자인 처녀의 권리이며 결혼 적령기를 지난 처녀들에 대해서도 정당하게 대우하라고 말씀합니다. 결혼도 무방하지만 독신 생활을 원한다면 결혼시키지 않는 것이 더 좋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재혼하는 것보다 홀로 생활하는 것이 좋다고 했습니다. 성도들의 모든 판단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성경적인 것이어야 합니다. 재혼 문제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관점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이시며 나의 능력이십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더 깊이 주님을 알고 사랑하게 하소서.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바울이 권면하는 의견을 참고하게 하셔서 처녀와 과부에게 주는 권면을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게 하소서. 결혼하는 것은 결혼하지 않는 것보다 더 많은 염려와 고난이 동반된다는 사실을 알고 주님 안에서 신중한 선택을 하여 주를 기쁘시게 하는데 마음이 있게 하소서. 상대방을 더 기쁘게 하는데 마음이 갈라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하는데 마음이 더 있게 하소서.
의무는 반드시 지켜야 하지만 결혼을 하건 안 하건 재혼을 하건 안 하건 어떤 경우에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믿게 하소서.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고 하나님 나라의 빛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아내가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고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는 것은 이 세상의 외형에 불과한 것에 마음 뺏기지 않게 하셔서 어떤 것도 주님을 따르는데 방해가 되지 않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하신 분임을 깨닫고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즐거움에 도취되지 않도록 모든 것이 정함이 없고 변하며 속히 사라질 것이라는 것을 명확히 알고 주 안에서만 결정하게 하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모습만이 하나님께 가장 합당하게 영광을 돌릴 수 있음을 알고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을 섬기는데 방해가 되지 않는 평안의 주님만을 선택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오늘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대한민국과 열방과 예루살렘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항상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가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시고 잃어버린 한 영혼이 속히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교회와 가정과 일터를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교회 지체들과 일꾼들과 파송된 선교사님들과 담임 목사님과 가정들이 자기 자리를 지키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실제의 삶으로 회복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열매를 맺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과 위정자들과 국방과 안보와 사회, 교육과 언론, 미디어 등 모든 영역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소서. 교회 환우들이 속히 치유되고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의 터 위에 한국교회가 다시 복음으로 성령으로 시작하여 그리스도로 마치는 시간표로 준비되게 하소서. 자비하시고 복의 근원 되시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